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함께 모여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나누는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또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지난, 지, 어, 지지난주에 다윗 이야기 조금 했어요. 그 골리앗을 이긴 그 장면과 그 골리앗이 어, 칼과 단창으로 나간 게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의 머리를 잘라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었다. 이 블레셋, 당시에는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음, 이스라엘을 굉장히 괴롭혔어요. 우리가 우리나라를 일본이나 중국이 많이 어, 괴롭히고 또 전쟁을 많이 했던 것처럼 그 주변 나라가 이스라엘을 가만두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그 가운데 이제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있었고요. 다윗이 이제 장성하여서 어, 열심히 살아가다가 결국에는 이제 왕이 됩니다. 왕이 되고, 그리고 음, 그 왕이 되면서 이제 더욱더 어떻게 보면 다윗을 한 기원전 천 년 정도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삼천 년 정도의 사람인데, 어, 영어로는 데이빗일 거고, 어, 뭐 다른 언어로는 다비드라고도 할 거고, 그리고 뭐 우리는 다윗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 다윗이 이제 점점 장성하여서 이제 왕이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다윗은 어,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어요. 너무 많이 피를 묻혔기 때문에 할 수 없었고, 다윗만큼 굉장히 그 전쟁을 잘했던 사람이 없었고, 본인의 능력도 출중했지만 더욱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아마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도 그 약점이 있어요. 잘못한 점들이 있습니다. 그것들 한번 보고 그리고 이제 말씀 나누겠는데요. 일 번 보시면 이 괄호를 채워주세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후에 그들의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누구죠?
사울,
사울을 사십 년간 왕을 했답니다. 사십 년 동안 사울 왕을 세우셨고, 이십이 절이에요. 폐하시고 누구를?
다윗.
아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입니다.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뭐뭐에
네.
내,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다. 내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었다. 예, 그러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었다. 뭐 이거보다 더 극찬은 없을 거라 생각이 돼요. 얼마나 귀한 사람이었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죄를 범했는데 어떤 죄를 범했죠?
여자.
네. 그 여자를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대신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 이제 밧세바, 아, 저 밧세바를 이제 범하게 되는데, 네, 이제 문제가 많아요.
유부녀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러니까 우선 어떤 죄를 범했냐면, 그러니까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를 이제 차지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근데 그런데 이제 뱀 이제 그 죄를 범했던 이유가 있는데 보시죠. 그 밑에 삼 번 보시면 말씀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 이 절이 있는데 일 절 이 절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잘 말씀 보세요. 전쟁하러 군대를 보냈어요. 장군을 보냈어요. 왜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쟁이 끊이지 않는 그 다윗의 인생도 참 괴로웠던 게 전쟁이 끊이지 않았어요. 근데 무조건 어쨌든 많이 이겼지만 우리아 장군의 아내를 밧세바를 보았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우리아 장군을 장군들에게 이야기해서 맨 앞으로 보내라. 그리고 너희들은 빠져라. 그래서 우리아 장군을 죽게 합니다. 그런데 이 절 보세요. 저녁 때에. 나라는 전쟁을 하고 있는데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그러니까 나라는 지금 전쟁하고 있는데 저녁 때에 침상에서 일어나.
뭐하러 일어나? 자지.
그러게 말이에요. 잘 거면 그냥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와, 어른거려가.
그러니까 생각이 났나. 왕궁의 옥상을 거닐다가, 그러니까 왕궁의 옥상을 거닐다가 그곳 어느 곳을 봤는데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하필 하필 목욕을 하는데 시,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왜 죄를 범했냐, 이게 마음 안에 전쟁 중에 다윗은 게으름이 있어. 게을렀어. 왜냐하면 이미 많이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에 대한 그런 긴장감이 떨어지는 걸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성경에서 보면 이 게으름의, 게으름의 의미는 하나님과의 거리를 이야기해요.
하나님과의 거리를 이야기합니다. 이 기도가 게을러지고 어떤 말씀에 대한 그런 마음이 게을러지고 예배에 대해 게을러지고 게을러지고 신앙에 게을러진다는 건 하나님과의 거리의 문제인 거죠. 느슨해진 거죠. 그런데 어느 혹자는 모르겠어요. 밧세바가 그 당시에 그 시점에 일부러 목욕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 어쨌든 그렇게 관계가 이렇게 느슨해짐과 동시에 다윗은 이제 마음에 죄가 생기고 그리고 밧세바를 이제 탐하게 되는 거죠.
유혹이.
그리고 우리아가 잘 죽었대요. 우리아가 다행히 잘 죽어서 이제 밧세바를 아내로 삼았죠. 그런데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랬, 그런 거죠.
맞지.
저기 왕, 이게 말할 게 있는데 옛날에 말이야, 부자가 있었고 가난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부자가 부자한테 손님이 왔더래. 근데 세상에 가난한 사람의 가축을 데려다가 잡아서 손님을 대접했대. 그 말이 되겠어? 그 왕이 누구야? 그 사람 바로 데리고 와, 죽여버리겠어.
너야.
다윗이 너야. 이렇게 된 거죠.
야,
너요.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근데 다윗에게 또 이제 본받을 것이 있다면 그때 이제 바로 납작 엎드리. 어, 나 아니야. 나 그런 적 없어. 변명 이런 건 없고 그것을 깨달았을 때 다윗은 무릎을 꿇고 그 자리에서 이제 울음을 터뜨리고 그리고 회개했다라는 것이 이제 배울 점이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밧세바와 다윗의 아이 첫째는 죽게 되었습니다. 죽고 그 사이에서 나온 아들 이름하야
솔로몬.
솔로몬.
어, 솔로몬이 되는 거죠.
솔로몬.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요 보이시죠? 이렇게 유혹하고 있는 사진 보이시죠?
어머,
보세요. 어, 이것도 이 그림이 프랑스 가시면 꼭 보세요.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데요. 얀 마시라는 벨기에 사람이, 얀 마시라는 벨기에 화가가 그린 거고요. 십육 세기니까 천오백 중, 천오백 년대 중반에 그린 그림이에요.
너무 유럽산.
음, 보시면 가운데 있는 건 당연히 이제 밧세바를 아름답게 그렸겠죠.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거고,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말하는 사람은 왕의 전령이에요. 왕의 메신저. 뭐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왕이 너 오시라, 오시랍니다.
왕이 너 좀 보재.
이제
어, 왕이 너 좀 보재. 저기 있잖아. 저기 왕이 있어.
기다리고 있어.
기다려봐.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어.
빠지겠다.
그 듣고 있는 하인 여자 얼굴 표정 보이세요?
음, 네.
예.
헤헤, 또 아이고
야릇한 웃음.
넘어갔구만.
보이시죠? 넘어갔구만. 아이고, 그래서 이런 느낌일 수, 계획이 잘 됐습니다.
아이고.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겠고, 그렇죠? 이미 향유를 발라주고 있는 거예요. 다리랑 몸을 발라주고 있는 거고, 왼쪽 저 위에 보이세요?
네.
멀리.
다윗이에요.
다윗이야?
네.
<laughs>
아, 여기.
머리에 뭐 쓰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다윗이에요.
왕관.
왕관.
왕관 보이시죠?
다윗 왕이구나.
다윗이에요. 그 뒤에 있는 이제 신하들이겠죠.
음.
야, 저 여자라며! 저 여자라며!
음.
네, 왕 저기 있습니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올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이쁘기도 생겼.
아, 예쁘게도 생겼죠. 왜 굳이 왜 이렇게 옥상에서 이렇게 목욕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향유를 발라주고, 그리고 밑에 보면 그 강아지 두 마리 보이시죠?
네.
큰 강아지는 다윗을 상징한대요.
음.
작은 강아지는 밧세바를 상징하는데 작은 강아지 앙칼진 거 보이세요?
네.
아.
그러니까 이미 우위를 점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미 밧세바가.
아, 그러네, 여기.
큰 강아지는 뒤로 살짝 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옆에 강아지는 이렇게 막 달려들듯이 이렇게 힘의 겨룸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 뒤에 혹시 까만 흑인 아이가 목줄 잡고 있는 거 보이세요?
네.
아.
전령 뒤에 잘 안 보이는데 큰 강아지의 팔로 이렇게 목줄 잡고 있고 뒤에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시동 시동 같은 느낌.
어.
완전 흑인 같아.
음. 이 아이가 목줄을 잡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이 글을 읽어보니까 이, 이 그림에서 이 아이가 나타내는 이 목줄을 잡고 있는 것 자체가 이 율법과 규범을 말한대요. 의미한대요.
음.
어, 목줄을 잡고 있는 것 자체가.
목줄이.
암묵적인.
어, 암묵적인 이 법률과 규율, 그리고 그러면 안 돼 라는 걸 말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걸 이야기하고 있고, 어쨌든 다윗은 이제 어,
일부러 흑인 썼나 보다. 대놓고 드러나지 않게.
그래서 다윗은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뭐 행복, 제가 대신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 이후로는 어쨌든 다윗이 뭐 시편도 굉장히 많이 썼고, 그리고 엄청난 왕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갔죠. 근데 왕이 결국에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왕위를 물려주게 됩니다. 어, 아버지가 그렇게 절대 왕정과 왕권 그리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으면 그 다음 왕은 편해요. 편하죠. 막 금과 은이 막 길거리에 막 굴러다닐 거예요. 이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된 거죠. 근데 솔로몬이 왕이 되기까지 이제 쉽지는 않았어요. 뭐 압살롬이 막 다윗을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사건들이 있었지만 그것들은 다 지나가고, 근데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었는데 지혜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지혜가 뭐냐면 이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네, 그 당시에는 삼권 분립 이런 거 없으니까 왕이 모든 걸 다 하는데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아, 동, 듣는 마음을 달래요. 지혜가 바로 듣는 마음입니다. 무엇을 듣든 듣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든 주변의 소리를 듣든 듣는 마음이 바로 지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다윗, 아버지 다윗과 같이 솔로몬도 이제 잘못을 저지르는데 나라의 분열이 된 이유의 근본인데, 솔로몬 왕이 아내가 몇 명이요?
엄청 많죠.
일천 명이래.
아내, 아내가 칠백 명이고 첩이 삼백 명.
칠백 명이고.
삼백 명.
그러니까 천 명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제 너무 살기 좋아서 그랬겠죠. 이것도 제가 대신 <laughs> 사과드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 그렇죠.
혼인동맹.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옛날에 보면 이제 고려시대나 이런 데
네.
왕건.
보면 왕건도 장난 아니잖아요. 막, 막 그럼 이십 몇 명? 근데 그게 이제 끈끈한 외교 정책 중에 하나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얻기 위해서 당신의 아내와 당신 딸과 결혼을 해서 이렇게 동맹을 맺게 되는 건데, 이제 이 당시에도 이게 그 하나의 그 정치와 외교의 술이었겠죠. 그런데 천칠백 명은 좀 과했죠. 한 칠백 명. 근데 문제는 뭐냐면 왕궁을 지어줘야 되죠. 궁을 칠백 개를 지어줘야 되죠. 그리고 거기에 사람을 붙여줘야 되죠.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재정적으로 힘들었을 거, 힘들었을 거고, 문제는 그 데리고 온 신들의 신전을 다 지어줘야 돼요. 어, 뭐, 뭐 의자신, 책상신 다 세워줘야 돼요. 그럼 다 신전을 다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나라 안에 예수, 예수님이 아니라 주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던 나라가 이 잡신 땅이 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정신과 이 혼과 이 마음들이 다 갈라지기 시작하면 어쩔 수 없이 이 나라는 분열이 되게 되어 있거든요. 자신들의 우상과 신과 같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혼잡하게 되고, 결국에는 르호보암, 여로보암, 그래서 북과 남으로 이 나라가 갈려지게 됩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뭐 그 이후의 역사는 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뉘어져서 각자의 나라로 이렇게 막 전쟁도 하고 싸우고 뭐 친하게도 지내고 막 옆사 옆, 옆 나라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공격도 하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의 일들이 열왕기상하 역대상하에 적혀 있고요.
남유다,
어, 그러다가 이제 북이스라엘이 기원전 한 오백, 칠백, 칠백이십 년 정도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해요. 앗수르에 의해서, 아시리아에 대해서 그냥 다 사라져버렸고, 그 다음에 남유다는 조금 더 가서 한 기원전 오백팔십삼 년 이때 이제 바사한테 그냥 끝나.
바빌,
음.
바사는 이미 앗수르를 망해버렸고, 이제 바사에 이렇게 콱 해서 이제 또 사라집니다.
페르시아,
바사, 지금의 페르시아.
네.
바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강성했던 나라가 바벨론이 여기를 다 싹 정리해가지고 바벨론 제국을 이제 만드는 거죠.
신바빌론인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거기에 바벨론에 갔다 온 사람이 누구야? 이제 뭐 다니엘이니, 뭐 포로 귀환해서 뭐 학개니, 뭐 에스라니, 또 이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건 이제 나중에 이제 이야기가 이렇게 쭉 흘러가서 되는 거고, 이 열왕기상하 제가 말씀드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역사 그 가운데 사이사이에 이제 예언자들이, 대예언자, 소예언자들이 계속해서 돌아오라, 정신 차려라, 우리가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뭐 이제 막 그런 것들이 이제 뒤에 말씀 뒤에 있는 예언서들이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말씀 말라기에서 사백 년 동안 말씀이 없으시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신약이 이제 시작되는 거죠. 그런데 솔로몬이 이제 뭐 전도서, 뭐 잠언 이렇게 지었는데요. 뭐 지었는데 생애 마지막에 솔로몬의 고백이 뭐였죠?
헛되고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헛되도다. 그러니까 전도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인데요. 결국에는 헛되다.
헛되고
어, 돌아보니 나라는 쪼개져 있고 아들들은 싸우고 있고 난이는 어디 들어갈지 몰라 헤매이고 있고.
음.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에게 던져지는 질문은 무엇이냐면 본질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본질. 본질이 뭐냐. 우리가 어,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정말 본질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 본질을 지키는 것만 해도 엄청난 에너지가 들고 힘들거든요. 그런데 그 본질이 아닌 다른 것을 추구하고 이루려다 보니 자꾸 잡음이 끼고 그런 것 같아요. 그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그 어떤 진리와 본질을 찾아가기 위해서는 굉장한 오랜 시간이 걸리고 굉장히 많이 헤매야 되는데 그 본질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답이 없는 거 아세요? 제가 신학원, 신학교 다닐 때 어떤 교수님한테 어떤 질문을 이렇게 했는데 영성신학을 하시는 분이었는데 답이 뭐 이런 거였어요. 아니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고 저거일 수도 있죠. 그럼 제가 그때 좀 충격이었어요. 교수님이 답을 안 해주네.
음.
어 근데 이제 고수들의 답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본질을 찾아갈 때 본질을 찾아갈 때 내가 열심히 본질을 찾아가야지 하는데 가까이 가면 갈수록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음.
그런데 정의를 잘 내리는 사람 있죠. 그 사람들은 잘 모르는 거예요.
음.
멀리서 보이면 정의가 내려져. 근데 가까이 가면 갈수록 정의가 안 내려져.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거인 것 같기도 하고 저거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 저거인 것, 아 뭔지 모르겠다 열심히 해야지 라고 했을 때 어쩌면 우리가 본질에 더 가까이 가는 걸 것 같, 가까이 가는 거죠. 신앙을 멀리서 봤을 때 야 신앙 뭐 말씀 잘 읽고 예배 잘 드리고 헌금 잘하고 봉사 잘하면 신앙이지 라고 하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입니다.
가까이 갈수록 이 본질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찾기 어렵고 정의 내릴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과 뭐 기도와 이것들을 계속 꾸준히 우리가 그 갈고 닦았을 때 그 본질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앙의 끝은 사실 없어요. 본질을 어떻게 알겠어요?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열심히 하다 보니 내가 그 삶의 이력이, 발걸음이 모아, 모여지다 보니 내 신앙이 되는 거지. 앞에 무엇을 위해서 쫓아간다, 뭐 신기루와 같아요. 사실 보이지 않는, 잡히지 않는. 그래서 여러분 혹시 만약에 아, 우리가 잘하고 있나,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건가, 내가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본질을 위해서 열심히 애쓰고 있는 건가 라고 하면 잘하시는 거예요. 어, 아, 이거야, 야, 열심히 잘하고 있어 라고 하면 잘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멀리서 보이면 정의가 잘 내려진다니까요. 이 신앙을 멀리서 보면 정의가 내려져.
음.
근데 가까이면 가까이 갈수록 정의가 안 내려져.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아. 더 가까이 갈수록 더 정의는 내려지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혹시 의심이 들거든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다잡으시죠. 잘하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가 특별히 우리 솔로몬처럼 이 듣는 마음, 이 지혜를 잘 간구하고 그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자, 보시죠. 이거는 조, 이거 항상 우리가 다 아는 사건이죠.
유명한.
어, 그죠. 아기를 낳는데 엄마 둘이, 제가 이거, 이거 그냥 어렸을 때는 그런가 보다 참 머리가 좋네 했는데 이게 애 키우다 보니까 이거는 정말 와, 뭐 잠깐 말씀드리면 아이가 둘이 있었는데 아이가 하나 죽은 거예요.
재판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죽었던 엄마가 그 옆에 있는 애 엄마한테 애가 바뀌었다. 쟤, 쟤가 우리 엄, 내 엄마다. 그래, 그럼 왕한테 가자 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래? 아, 얘도 너, 너의 아이고 이 아이도 너의 아이야? 그럼 반 자르면 되겠네. 그랬더니 진짜 엄마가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 저, 저 사람에게 주세요. 그게 진짜 엄마인 거지. 네. 그 보시면은 솔로몬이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근데 일부러 이 그 니콜라 푸생이라는 화가가 지어 그렸는데요. 이것도 루브르 박물관에 있어요. 우리 같이 파리 한번 가야겠다, 그죠?
음.
네?
파리 한번 가야겠어, 같이. 그림 보러, 루브르 보러.
아,
나는 간, 갔어도 그거는요.
루브르 가보셨어요?
갔어도 헛것만 봤어.
아, <laughs> 그죠?
<laughs>
원래 모르 잘 힘들어요.
대충 대충 보고 왔지 뭐.
루브르 제가 한번 갔었거든요. 이거 가려면은 여섯 시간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아.
진짜 많아요. 모나리자만 이렇게 있는 것 같죠? 그 밑에 머리만 한 오백 개 있어 막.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 저는 이거 그림 이거 알아서 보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게 가운데가 이제 솔로몬인 거고 그 의자가 이제 옥좌라고 해요. 옥좌라고 하고 이 옥좌의 그 개념은 재판관의 권위를 나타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뭐 자세히 안 보이지만 그 밑에 하얀색으로 이렇게 기단이 돼 있잖아요.
단이 하나 올라.
아, 단이 있는데 거기에 조각에도 의미가 있는데 이게 그 이 신화에 나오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해태 같은 거 있죠.
네.
그런 그 유니콘 같은 뭐 그런 거 까먹었어요.
음.
그리
날개 있는 말
그리폰.
어, 어, 뭐 그리폰 맞아.
같은데.
음.
아, 고마워요. 그리폰이에요.
그리고
날개 달린 어, 독수리의 형상, 어, 예, 그리폰이에요.
독수리의 형상과 사자가 합쳐진
같이 결혼해요.
아, 그리폰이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아주머니가 이제 친엄마고, 오른쪽에 있는 아이가 이제 죽은 아이의 엄마인데
음.
가짜.
아이가 죽었죠. 색깔부터가
네.
네.
아, 조금 그렇죠. 왼쪽에 아이를 이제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진짜 자르려는 거예요, 지금.
눈치 자식이.
음.
어, 칼 들었죠? 그런데 사나이가 안 돼! 라는 그 장면이에요. 안 돼!
어.
라는 이제 장면인 겁니다. 뭐 사람들 보니까 막 놀래기도 하고 진짜 막 안 보고 싶기도 하고 자를 것 같으니까 막 얼굴 피하기도 하고 막 그렇게 되죠.
애기.
네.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와, 정말 짜, 정말 왜 거꾸로 들었겠어요?
가, 가랑이부터.
어, 그렇지. 가랑이부터 자르려고.
아, 진짜.
음,
그럼요, 세로로 잘라요.
음.
음.
아, 나는 이렇게 생각했지.
아니요. 위에서부터 정확히 반 잘라야 되니까.
정확히 반을 가르려면 세로로.
아.
어쨌든 그래서 이게 천육백사십구 년에 그렸다고 하고요. 우리 언제 날 잡으면 한번 같이 루브르 가요.
음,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런 그림입니다. 이게 젊은, 젊었을 때 솔로몬을 그렸다고 해요.
음.
어, 네.
수염 덮고.
어, 젊죠. 하여튼 이게 솔로몬과 다윗 이렇게 있지만 다윗은 뭐 자신의 잘못이 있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부복하여 울었던, 회개했던 사람이고, 솔로몬은 이제 헛됨을 이제 고백했던 사람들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의 솔로몬 이야기를 기억하시면서 우리 삶에도 지혜 있고 듣는 마음이 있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또 본질의, 본질을 위해서 치열하게 싸우면서 나아가는 우리 신앙생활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또한 함께 모여서 다윗과 솔로몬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윗과 같이 우리의 잘못이 있거든 그 자리에서 부복하게 하시고 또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간구했던 듣는 마음 지혜를 허락하시사 우리 삶 가운데 지혜로운 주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본질에 대해서 또한 우리 신앙에 대해서 다시금 기억하며 생각하며 치열하게 살아나는 우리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자리에 있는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건강과 앞으로의 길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시원한 길 내려주시옵시고 또 주님의 은혜로 가득 넘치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가 있거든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자녀 가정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앞으로의 일들 계획하고 있거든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시원한 대로가 열리게 하시고, 또한 하고자 하는 것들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남은 하루 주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